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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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 아, 잠깐만, 너무 떨어지는데.
아, 너무 지저분한 거 아니에요?
네. 네, 자, 오늘 저희가 이번 시간에는 좀 특별한 분을 모셨어요. 정말 특별한 이제 저희 시청 게스트분을 자리로 모셨습니다.
아, 열혈 팬이시라고.
네.
아, 네. 이거 항상 챙겨보고 있고요. 저 진짜 이제
거짓말.
네, 여기까지만 하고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겠어요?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33살의 이제 직장인이고요. 이름은 김태승이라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궁금한 것들이 좀 있다고 해서 이 자리에 모셨는데 어떤 것들이 혹시 궁금하신지.
저 이런 보험에 대해서 전혀 이런 <clears throat> 관심이 없는 상태에서 이 유튜브를 처음 보기 시작했고, 한 번, 두 번 봐도 이제 전혀 몰랐던 부분이라 이거 몇 번 반복을 해서 봤거든요.
네.
솔직히 얘기해봐요. 막 찾아와가지고 보험 막 가입하라고 해서 가입한 적도 있고 실패한 경험도 있잖아요.
아, 맞아요. 그런 경험도 많이 있고, 이제 그냥 무턱대고 했다가 나중에 알아보니까 이거 하면 안 되나 해서 이제 중간에 고민하다가 이제 청약철회 기간 놓친 상태에서 이제 막 취소를 하는 경험도 있었고,
어려운 단어.
어떤 게 그럼 궁금하신가요? 제일 첫 번째로.
그 보험을 가입을 했는데 설계사분이 좀 저랑 스타일이 잘 안 맞아서 설계사분을 이제 바꾸고 싶을 때, 네, 네, 이제
상품은 마음에 드는데 설계사가 마음에 안 들 때. 아, 그런 경우는 진짜 이제 어렵죠. 사실 진짜 제일 심플한 거는 그 해당 상품을 가진 회사에 아시는 분을 소개받으세요.
네,
아니면 그 해당 콜센터에 전화를 해서 담당자를 다른 사람으로 변경해달라.
아, 처음, 아, 콜센터를 통해서 하는 게, 그러니까 직접 말씀드리면 또 신뢰가 될 수 있고 약간 좋게 말을 해도 마음이 상할
네, 그런 것들 있죠.
너무 슬프다.
수 있잖아요.
저라면 이제 멘탈이 한번 나갈 것 같아요.
오, 너무 속상할 것 같아요.
네, 네.
가 아니라 좀 스타일적으로 안 맞을 수 있잖아요, 이게.
그쵸.
그러면 우선 제가 고객이라면 그 해당 상품을 취급하는 회사 주변 분들한테 설계사를 소개받을 것 같아요. 그게 아니면 또 어떤 방법이 있죠?
뭐 아니면은 흔하게 요즘 젊은 분들이 많이 활용하는 뭐 SNS 같은 걸로 직접 설계사를 찾아서 그 회사의 설계사를 찾아서 변경하는 방법도 있겠죠. 변경하는 방법은 콜센터를 통해서 하는 게 가장 간편하긴 하죠. 안 맞는 부분에 대해서는 뭐 변경하는 수밖에 없겠죠.
그쵸 뭐.
신중하게 많이 좀 대화를 나눠보시고 결정하시는 것도 하나의 팁으로 드리자면 좋을 수 있겠죠.
음,
자, 두 번째 질문이 그럼 이제 어떤 질문이 있을까요?
두 번째는 이제 이런 보험은 좀 피해야 된다.
네.
약간 이런 보험이 있을까 싶은데.
있죠. 있어요. 저는 딱 얘기하는 게 있어.
아, 진짜요?
네, 저 딱 있어. 개인적으로 제 생각인데 첫 번째 보험에 이제 최근 보험인데 CI가 들어갔다든가.
네. 네.
자, 두 번째 실비를 제외하고 막 3년, 1년, 5년, 10년마다 갱신이 돼. 나 이게 젊은데. 그리고 세 번째 엄마 친구가 해 생명보험만 3개, 4개, 5개.
음,
아빠 친구가 해 손해보험만 3개, 4개, 5개. 자, 그리고 만기가 60세, 70세, 80세 이런 식으로 일찍 끝나는 거.
음.
요거 4개만 아니면 저는 옛날 보험이 다 좋다고 생각해요.
뭔가 되게 간결하게 딱 정리가 된 것 같아요.
아, 다행이네요.
그럼 여기는 정확한 팩트로 대답을 했다면 저는 예를 들어서 내가 사인하지 않고 가입한 보험 같은 경우들,
네.
음,
있죠.
예를 들면 나는 뭣도 모르는데 갔다 왔는데 엄마가 태승아 엄마가 보험 가입해놨어? 그거 내 사인이 필요한 거 아니야?
음,
아, 엄마가 다 알아서 했어. 결론적으로 4번과 같은 맥락일 수 있는데 그렇게 뭐 본인이 알지도 못하고 했던 것들. 어쨌든 내가 내야 되고 아플 때 내가 받아야 되는 것 보험이잖아요. 무조건 나쁘다고 볼 수는 없지만 내가 가져가야 되고 내가 받아야 되는 보험이라면 정확하게 좀 확인을 하고 들어가는 게 저는 좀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그냥 무작정 다 나와요 하는 보험도 좀 피했으면 좋겠어요.
그거를
다 나와.
음.
다 나와.
엄청 싸고 저렴한데 다 나와요.
10,000원인데 다 나와.
맞아. 그리고 아픈데 저 그래서 아파요라고 거절 처리를 했어요. 예를 들면 전화가 와서 엄마 가입하세요. 아, 제가 사실은 아파서 수술 그래도 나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한번 피하거나 아니면 의심해봐야 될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또 질문이 있을까요? 궁금하신 게?
이제 저는 뭐 어디 번호를 이렇게 막 주거나 하진 않는데 이게 다 어디서 알고 이렇게 제 번호로 전화가 와서 보험 가입하라고 이렇게 전화가 오는데 이게 다 어떻게 제 번호가 알려져서 이게
개인 신상 다 털린 거죠, 뭐.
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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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 아, 잠깐만, 이거 떨어지는데. 번호.
아, 너무 지저분한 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이제 쉽게 말해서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개인 PC방을 이용하시는 것들도 있으시고, 특히나 이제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나 이런 정보들, 나도 모르는 정보들.
음,
예.
마케팅 수신 동의하시겠습니까? 그럼 선택이라고 돼 있는데 불구하고 체크. 뭐에서 뭐 쇼핑을 했어요. 인터넷으로, 핸드폰으로.
네.
근데 거기서 이벤트 응모 이런 게 있는 거야. 그래서 뭐 1,000원에 다 쏜다.
음.
그래서 들어갔어. 태승근이 눌렀습니다 하고 들어갔더니 거기서 이거하고 번호를 입력하시면 이렇게 됩니다.
식사하시고, 자, 선착순 100명에 한해서 명함 넣으시면 선물 드릴게요.
아, <laughs> 아, 그거 넣은 적이 아, 알게 모르게 공개가 된 거네요.
선착순 100명이야 1000명이 털리는 거예요. 예.
그렇죠.
안 그래도 오늘도 문자가 왔더라고요. 보험을 가입해보라고.
네, 제가 보낸 거 아니고요. 그런 것들도 좀 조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게스트 한 분을 모시고 이렇게 궁금한 것들을 두세 가지 질문을 받아봤는데, 이 방송을 지금 보시는 분들도 얼마든지 궁금한 것들이 있을 수 있으니 보시고 언제든지 말씀을 주세요. 저희 지금까지 저희는 싸가지였습니다.
싸가지였습니다.